파월 의장이 인플레이션은 2% 이상이고 노동시장은 강력하다면서 3월 말 회의에서 목표금리를 인상하는 게 적절하다고 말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 금리 인상 가능성을 낮게 봤던 전문가들과는 정반대의 의견으로 보여지는데요. 예측할 수 없는 글로벌 정세, 그래도 갈 종목 갑니다. 알 수 없는 시장에서 갈 수 있는 종목 top2 종목 오늘 전격 공개 예정이니 영상 귀 기울여 주시고 주식성공TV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코스닥이 드디어 장중 900선을 회복했습니다. 2월 10일 이후로 정확히 한 달여 만입니다. 1월 28일 835포인트까지 갔다가 오르는 모습 보였는데 또 한 번 밀리고 다시 한번 반등세를 보이다가 결국은 900포인트를 돌파하면서 912포인트에 마감했습니다. 그런데 아직 갈 길이 멀었습니다, 여러분. 작년 8월의 고점인 1062포인트로 가려면은 아직도 100포인트 넘는 상승을 보여야 됩니다. 자, 코스피는 어떨까요? 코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심리적인 지지 저항 라인인 2800포인트까지도 많이 남았고요. 이 2800포인트를 돌파한다 하더라도 300포인트라는 가장 강력한 저항벽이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은 그나마 1000포인트에 안착하기 쉽다 하더라도 코스피는 이 3000포인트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그러려면 당연히 삼성전자가 관건이겠죠. 아마 빠르게 가지는 않을 듯 싶습니다. 시장이 어느 정도 반등 시그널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관점을 갖고 가셔도 좋습니다. 자, 시장의 상승 원인이 뭐였을까요? 바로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2차 회담 기대감입니다. 일단 미국도 뭐 군사 개입은 하지 않겠다 어필을 한 상황이고요. 다시 한번 러시아나 우크라이나의 2차 회담이 예정돼 있습니다. 원래는 전일 예정돼 있었으나 뭐 장소나 기타 조율 때문에 연기됐고요. 이제 오늘 우리나라 시간으로 밤에 예상되어 있습니다. 지금 뭐 1차 회담에서도 뭐 양국이 상당한 입장차를 보였고 2차 회담에서도 입장차는 쉽게 꺾이지 않을 거라는 전망이 대조적입니다. 우크라이나의 경우에는 러시아군의 즉각 철군을 요구하고 반면 러시아 측은 요구하는 게 많습니다. 돈바스 지역의 친러 반군이 세운 도네츠크 공화국과 루한스크 공화국의 독립을 인정하고 우크라이나의 동맹 비가입을 명문화할 걸 요구할 것으로 알려졌고, 오히려 뭐 우크라이나가 요구하는 크림반도 철군 요구는 논의 대상에도 끼지 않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2차 회담보다도 큰 성과가 나오지 않을 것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만약에 지금 시장이 그래도 이런 회담 기대감 때문에 올랐는데 막상 회담에서 실망감 나온다. 여러분, 이 목요일날 올랐던 지수 실망 내면 출혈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시장에 대해 항상 보수적인 가치 가져야 되고요. 제가 그래서 카카오톡방에서 시장 빠질 수 있으니까 현금 확보하라 말씀드렸습니다. 톡방에 계신 분들은 잘 따라서 현금 확보했으리라 봅니다. 자, 이런 어려운 시장에서도 갈 종목 같죠. 덴티움 역대 실적 성장 사이클 시총 1조 무난할 것. 오늘 나온 기사입니다. 실적은 어제 나왔죠. 덴티움이요, 오늘 고점 26% 갔다가 20%에서 망하였습니다. 제가 뭐라고 했죠? 실적 기대감이 있는 기업들은 갈 수밖에 없습니다. 리오프닝 관련주처럼 언택트와 반대되는 기업이기도 하고 또한 실적 기대감도 있는 기업이다 말씀드렸죠. 매출액 같은 경우 뭐 28% 늘어났고 영업이익도 전년도에 58% 증가. 뭐 제가 항상 말하는 실적 주들과 비슷한 수치의 상승입니다. 그리고 뭐 덴티움 말고도 뭐 교보증권 코오롱글로벌 사상 최대 실적 달성 이런 얘기도 있네요. 자, 코오롱글로벌 보세요. 자, 실적 사상 최고치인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크게 안 올랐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여러분, 자, 실적이 1년 동안의 실적이잖아요. 2021년 1월이죠. 여기 체크해 볼게요. 자, 여기 가격입니다. 지금 가격이 언제예요? 비슷하죠? 자, 일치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실적이 사상 최대 실적인데 주가는 작년과 비슷하다. 그럼 뭘 알 수 있다? 우리는 저평가다. 저평가 국면이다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은요 여러분, 저평가라는 생각으로 한번 보시면은 주가가 어떻게 흐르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코오롱글로벌 오늘의 종목은 아니지만 이렇게 실적에 따라 움직이는 종목들이 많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종목 보시면은 우크라이나 사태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거의 안 밀렸죠. 뭐 2월 달에 좀 우크라이나 때문에 뭐 시장이 낙폭을 키웠는데 오히려 코오롱글로벌은 거의 뭐 점진적으로 상승했다. 이런 걸 보면 뭐 느끼십니까? 시장에 리스크가 있어도 실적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은 갈 수밖에 없다. 한번 체크할 수 있죠. 자, 참고하시고, 자, 오늘의 종목 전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MI텍입니다. MI텍 어떤 종목일까요? 식도, 대장증, 장기가 협착되지 않도록 체내에 삽입하는 비혈관용 스텐트 제조 및 판매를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는 종합 의료기기 업체입니다. 작년 7월에 미국 식품의약품의 FDA로부터 식도 스텐트 제품 2종에 대한 품목 허가를 승인받았습니다. 12종의 소화기 스텐트 제품의 승인을 받았어요. 담도 3종, 식도 6종, 대장 1종, 십이지장 1종, 기관지 1종. 자, 이런 기업이에요. 2월 20일 기사입니다. MIT텍 작년 영업이익 132억 원, 사상 최대 실적. 아까 어떤 기업이 이랬죠? 코오롱글로벌의 사상 최대 실적이었죠. 이렇게 MI텍은 뭐 전년 대비면 103% 증가, 매출액과 당기순이익 25% 8% 증가, 뭐 창사 이래 최대 실적을 기록했다. 올해도 실적 기대감에 강합니다. 뭐 일각에서 뭐 컨센이 뭐 전년 대비해서 20.3% 증가한 605억 원의 매출을 올릴 것으로 추정, 영업이익은 149억 원의 매출을 낼 거라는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 기대감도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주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적주의 경우 두 가지 특징이 있죠. 이 MIT처럼 시장이 빠질 때 같이 빠지지만 시장이 반등할 때 더 크게 상승하는 종목이 있죠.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 종목이었던 코오롱 글로벌처럼 시장이 빠질 때도 크게 안 빠지고 오르는 종목이 있고요. 자, 두 특징 모두 똑같아요. 결과적으로는요, 갖고 있으면 오른다. 그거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MIT도 보시면요, 거래량이 한번 터졌죠. 자, 거래량이 터지고, 이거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거래량이 터지고 주가가 오르면서 더 이상 큰 거래량이 안 나온다. 근데 여기서 2월 12일 날 음봉이 나왔어요. 음봉이 나왔으면은 매도세가 강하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음봉이 나왔을 때 거래량은 뭐다? 크지 않다. 자, 화살표 잘못했네요. 자, 크지 않다. 이러면요, 여러분, 오히려 이 1월 마지막에 이 거래량이 그대로 유지된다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물량을 모아가고 있고, 여기서 첫 번째, 여기서 두 번째 세력들이 잡아가면서 다시 한번 이제 세 번째로 주가를 올려주고 있는 거죠. 당연히 이런 세력들이 들어오는 이유보다 실적주기 때문에 가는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좀 뭐 MI텍이 뭐 단기 전고점까지 가서 살짝 위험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한테는 단기적으로 나쁘지 않고 오히려 눌림목이 왔는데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다. 그러면은 그때 한번 이 노란 선인 21선과 더불어 다시 한번 잡아가는 쪽으로 가시면 된다. 그래서 MI텍을 첫 번째 종목으로 선택하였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요, 실적 기대감이 크고 작년에 실적 개선을 한 기업입니다. 바로 백산이란 기업입니다. 백산 어떤 기업이다? 합성피혁 제조 및 판매업체입니다. 판매업체고요. 스포츠슈 부문, 전자제품 케이스 부문, 차량 내장재 부문 사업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멘텀이 다소 좀 생소할 수는 있는데 백산이 현대차와 용산과 함께 계기판 등이 붙어있는 자동차 실내 앞부분 선반으로, 여러분이 대시보드 아시나요? 대시보드라 불리시는 크래쉬 패드, 감싸기용 인조가죽 개발업체입니다. 현대차의 전기차 생산 방침의 공개제다 이 현대차 관련주로 부각됐던 기업이에요. 현대차 관련주가 이 기업의 가장 큰 모멘텀입니다. 그리고 실적 얘기 드렸는데 매출액은 전년 대비 소폭 감소했지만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흑자 전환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흑자 전환한 기업은 이 시점이 터닝포인트로 앞으로 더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기대감 때문에 실적주로 선정하였습니다. 자, 백산 한번 주가를 보겠습니다. 백산 주가는 어떤가요? 무난하게 흐르고 있죠. 어떻게 보면은 뭐 좀 MI대가 비슷하게 시장이 빠질 때 밀리긴 했지만 시장이 반등할 때 같이 흘러주고 있고, 그리고 좀 더 좋게 볼 수 있는 게 거래량이 장대 거래량이 나온 게 작년 6월이에요. 작년 6월이고 작년 6월에 급등을 보였는데 그리고 밀리면서 한번 거래가 터졌던 게 이때입니다. 7월입니다. 그리고 계속 약한 거래량이 나와서 만약에 이 종목은 이 실적 이제 기대감이나 모멘텀이 붙어준다 그러면은요, 오히려 작년 6월에 고점이 한 12,450원 요 가격 구간까지 좀 들고 가셔도 좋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백산의 기업은 시총도 막 2,541억 원 규모로 정말 뭐 무겁지도 정말 가볍지도 않은 기업이고, 그리고 뭐 현대차라는 어느 정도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자동차 관련해서 잡대 재료가 너무 민감하지 않는 종목을 잡고 싶다. 그러면 이 백산이라는 기업을 한번 잡고 가시기 권유드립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기업은요, MI텍과 백산입니다. 자, 이 두 종목 모두 좀 뭐 미국의 금리 인상이나 우크라이나 사태에도 좀 덜 영향받고, 그리고 실적이나 모멘텀을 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3월에 큰 수익을 안길 수 있으라 봅니다. 자, 좋은 종목 받아가셔서 3월에 여러분들 푸근한 수익 안겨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주식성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저희 양프로 카톡방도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